저희가 경기 준비할 때부터 울산이라고 좀 안 물러서려고 많이 준비했었던 것 같고요. 그런 부분이 또 경기장, 운동장에서 좀 잘 나타났던 것 같고 이렇게 이길 수 있어가지고 앞으로 이제 더 좋은 경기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초반에 저희가 이제 승이 없다 보니까 저 팀적으로 좀 힘들었고 저도 좀 뛰는 선수로서 많이 힘들었었는데 지금 이제 감독님 이제 정쌤으로 감독님 바뀌시고 좀 분위기 그런 것도 어수선했을 텐데 잘 잡아주셨던 것 같고요. 네, 저희도 거기에서 또 감독님이 바뀌셨다고 해서 이제 암울해지지 않고 더 하려고 했던 부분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제가 부주장인 만큼 더 하려고 했는데 이게 마음처럼 쉽지 않더라고요, 초반에는. 근데 지금은 뭐 선수들이나 이제 저 부장인데도 형들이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위에서 영광이 형이나 뭐 광선이 형, 순영이 형, 뭐 왕규 형, 필수 형 뭐 다 이렇게 잘 잡아주신 것 같아가지고 이제 저도 이제 부장 더 이제 지금 뭔가 더 잘 잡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앞으로 더 좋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그렇게 엄청 크게 달라지는 것 같고 감독님 있을 때도 저희가 항상 했던 부분 그런 거를 이제 감독 대행님 바뀌시고 더 가져가려고 했던 부분이 더 잘 맞았던 것 같고 일단 분위기가 선수들이 많이 긴장하고 이제 더 하려는 의지가 좀 더 생긴 것 같아가지고 위기의식을 더 느낀 것 같아가지고 거기서 좀 잘 맞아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고참 형들이 많이 의지가 되고요. 주장형, 순영이 형 비롯해 영광이 형, 광선이 형이 아무래도 그 가운데서 중심을 좀 잘 잡아주셔가지고 저희는 좀 많이 뛰면서 그런 부분을 많이 잘 가져가려 하는데 형들이 많이 잡아주셔가지고 그 부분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. 일단 연습 때 요즘에 그런 부분을 많이 연습했거든요. 크로스 올라오는 부분 뭐 그런 제가 또 지금 항상 미드필더 받았는데 지금은 또 공격수를 보고 있는데 그런 부분을 많이 연습했던 게 좀 잘 맞아들었던 것 같고 계속 준비하고 있었던 게 저한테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. 저희 선수들도 같은 마음이었고요. 감독님이 중요하신 저희가 뭐 1위 팀이라고 해서 물러서면은 거기서 더 내려서면 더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앞에서부터 하고 싶은 생각이 다 있었고 그분이 좀 잘 맞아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제 자신 있는 포지션 또 미드필더인데 또 감독 대행님이랑 좀 얘기하면서 제가 많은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셨고 지금 팀이 위기니까 어느 자리든 또 봐주셔야 된다고 많이 얘기해 주셔가지고 저도 뭐 한 자리만 볼 수 있는 선수 아닌 뭐 여러 자리 좀 멀티플레이어가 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저희가 감독 대행님도 항상 말씀하신 부분이 그래서 한 팀으로 가야 된다, 모두 다 같이 해야 된다, 뛰는 사람 안 뛰는 사람 다 뒤에서 잘 준비하고 있으면은 기회가 올 것이라 항상 얘기해 주시고, 그리고 저희도 뭐 뒤에 있는 선수들도 언젠가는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, 뭐 그런 거 못 뛰고 뛰고 이런 거 상관없이 다 같이 한마음으로 지금 위기를 어떻게 해서든 넘기자 그런 마음이 좀 큰 것 같고요. 또 팬분들이 저렇게 걸개를 걸어주셨는데 그 부분에서 저희가 감동이나 뭐 느낀 게 많아가지고 저희가 뭐 이제 뭐 그런 거 뛰고 안 뛰고 그런 거 상관없이 다 같이 준비하는 마음으로 임하는 게 지금 위기를 좀 잘 넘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저희가 2연승을 했지만 아직도 저희가 꼴찌고 12등이니까 뭐 여기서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좋은 경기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